그렇지, 그렇지. 실패. 실패. 아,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좋아. <laughs> 인으로다잘 되는 건 지오고 안 되는 건 뭐지. 아, 그러니까. 잘 되는 건다 오고 혼가 존다 예능는 필요해. 그러니까. 아. 그래서 그 팀은 아무것도 없게 되는 거지. 아. 아. 그냥 제로야. 네, 네. 제가 얻고 제가 잃는 거지. 고정. 보 최악의 상황은 이제 광수가 저걸 빼지. 에이 <laughs> 진짜. 완전 예능적으로 <laughs> 이제 진짜 날아 <laughs> <에이, 대박 나는 웃음> 제가 이걸 또 광수는 또 충분히 할수 어, 있어. 너할수 뭐 있다. 바로바로 어. 아, 바로 가겠습니다. 그렇지 좋아. 치워야 돼. 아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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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아아 아우. 아우. 야두개 꽂혔어 두 개. 두개 하는 건데아 이게. 경규 야 경규 자 경규 님 하시니까 우리 다 조용합시다. <laughs> <형님. 웃음> 내 속으로 너만 얘기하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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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너> 왜 그래? 그래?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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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 <경기야. 웃음> 아니 이거 넣으면 적용불이잖아. 아 하지마. 빨 하지마. 하지리 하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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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하지마. 아저씨. <laughs> 우리나라에 아저씨는 딱두 명이야. 원빈, 유재석. 원빈, 유재석. <laughs> 아저씨. 아저씨. <laughs> 네, 아 유재석. 자 이렇게서 해 우리 조합팀장리이 고릅니다. 아 중간 수비가 안 좋은 거야. 둘다 똑같은 건데 색깔이 틀려요 색깔. 아 색깔만 다르구나. 근데 형 이게 좀더 화려하잖아. 번호. 이게 비싸, 비싸 보이. 자 이게 번쩍번가아니라 번지 <목소리> 이게 원장 우리가 이걸 가지고 갈수 있다라고 생각하면 이걸 가져간단 말이에요. 예, 예. 그러니까 그래서 이것도 번쩍번쩍 번지, 때니 이걸 가져가 이걸 이걸, <목소리> 이걸, 이걸 아, 가져가자. 결론적으로 이걸, 그래. 이걸 가져가죠 그렇지. <목소리> 자, 우린 이거 가져가겠습니다. <목소리> <목소리> 공식 게임인데도 피부가. 자, 미션제 드리겠습니다. 미션 주야. <laughs> 어떻게 둘이 나갔냐. 둘이 나가. 야, 자꾸 따라다니지 마. 귀찮으니까. 왕이 공에 맞으면 피경경이 왕이시겠네요. 아, 아 우리 예 예능 왕이 왕이시니까 그러니까. 예능 회장님 그래. 예능왕. 아 예능 왕이라 말하면 각해의 최고 연장자를 일컫는 예. 거고요. <laughs> 아난잘 맞는데 원래. 홍익 아, 아, 뭐, 뭐, <laughs> 왕과 가수 왕가서왕 각자 하시고 그다음에. <laughs> 여기 왕이시니까 각 신하들이 보호하시면 되는데, 예, 예. 예. 왕만 안 맞으면 됩니다. 어, 어. 왕이 맞으면 아웃. 경경 그러고 무지하게 좋아해지 아, 좋아하지. 보호막. 앞에 나서는 거 싫어하세요. 마지막 분은 아웃이 안 됩니다. 마지막 분은 아, 아, 네. 끝까지 보호할 아, 아, 수 있는 아, 거. 아, 자, 한판이선승으로시작 아,